네, 여러분이 들으시는 방송은 마이에프엠 구십일 점 삼 메가헤르츠 서대문공동체라디오 서대문 역사기행이고요. 오래전 이날 시간입니다. 방송이 있는 주간 삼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의 서대문구 역사를 이야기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오늘의 역-, 첫 역사는 무엇입니까?
네, 천사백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네, 음력 이월 이십삼일이고요.
아, 굉장히 또 멀리 갔습니다.
세종 때입니다. 세종.
네, 세종, 세종.
예, 세종 때 음력 이월 이십삼일 실록 기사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네, 네,
서전문을 막고 돈의문을 설치하였다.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의 돈의문 터 있잖아요.
네.
정동, 정동 사거리 있는데
네, 지금 서울시에서 원래 거기 이렇게 뭐 그, 그걸 하겠다고 복원하겠다고 했었나?
복원을, 예, 예.
어, 그래서 저 예산 가지고는 안 되겠는데라고 우리가 방송 한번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네, 그 복원을 뭐 한댔다가 못한다 그랬다가 또 한댔다가 <laughs> 뭐
저는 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드문드문 계속 기사는 나옵니다.
네, 할, 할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 네, 지금 서울시에서 생각하는 예산보다는 최소한 서너 배는 들 거다.
뭐 하려면 할 수 있죠. 아, 예.
서너 배가 뭐야? 열 배 가까이 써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 큰 도로의 지하화라던가 뭐 이런 걸 해야 될 거고,
네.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늘리려면은 뭐 이렇게 뭐 상, 감북삼성변이나 뭐 이런 데 쭉 다 사서.
거기 있는, 그렇죠. 예, 그 오래된 그 건축물들이나 이런 것들.
네.
근데 그게 뭐 자금자금하는 건물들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예. 그런 걸 이제 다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러려면은 뭐 제가 볼 때는 그 사업 전체 예산만큼을 거기다가 투자해도 내가 볼 때는 안- 제가 볼 때는 안 될 것 같은데 뭐 한다고 하니 예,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지금은 없어져 있는 그 돈의문이기 때문에 거기를 이제 돈의문 터라고 합니다.
그쵸.
근데 돈의문이, 어, 그 터에 지어진 게 이날입니다. 어, 예.
아,
그러니까 그 전에도 있었어요, 돈의문이라는 게.
예, 예. 그러니까 이전된 거죠.
예, 돈의문, 네, 이전된 건데, 어, 심지어 그냥 이전된 건 아니고 한번 없어졌다가, 어, 있던 문이, 원래 있던 문이 막히고 다른 이제 임시 다른 문이 생겼다가 이제 그 자리에 돈의문이 다시 생긴 거예요.
예. 음,
그래서 네, 복잡합니다.
약간 복잡하군요. 예.
그러니까 원래 돈의문이 태조 때 그 서울 성곽 지금 뭐 많이 이렇게 답사도 하시고 하는 서울 성곽 그 축성하고 사대문 사서문 만들 때 돈의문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돈의문 터는 아니었던 것으로.
네. 아니고. 음,
예. 그래서 지금 추정하기로는 사직 터널, 사직 터널이 있는 자리였을 것이다 라고 이제 추정을 합니다.
음. 어,
에, 그랬다가 그 문이 이제 막히고 폐쇄되는 일이 벌어져요.
예.
그게 태종 십삼 년에 천사백십삼 년의 일인데 여기 또 이제 풍수가 등장합니다.
네. 아니, 이게 약간 풍수가 등장하는 이유도 풍수가 등장하는 이유이긴 한데 약간 느낌적으로 어쨌든 이 한양을 수도로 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에서 계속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약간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예, 예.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뭐, 뭐 이런 것 같은 거죠. 예, 예. 거기에 이제 풍수의 논리라는 것도 항상 끼어든다 이런 거예요.
끼어드는 거죠. 예, 예.
이제 거기 또 막 서운관 관원이었을 거예요. 이 사람도 <laughs> 풍수 잡과로 해가지고 풍수가들이 들어왔으니까.
그러니까,
예. 최양선이란 분이, 이분이 또 오래 살아요. 그래갖고 저 나중에 성종 때까지 이름이 등장하는데 세종 때에 이분이 그래도 여러 의견을 많이 내서 세종대왕의 마음을 또 이렇게 들쑤시는 일들이 좀 생기긴 합니다.
아이고야. 어, 성종 때까지는 진짜 오래 사시는 양반이네, 진짜.
근데 네. 그 태종 십삼 년에 이 최양선이란 분이 장위동 문과 관광방 동쪽 고갯길은 바로 경복궁의 좌우 팔이다. 거기는 길을 열지 말아서 지맥을 온전하게 지켜야 된다.
음,
이런 상소를 해요.
어,
그게 이제 그 장위동 문과 관광방 동쪽 고갯길이라는 게 어디냐면, 관광방이라는 게 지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북촌 일대입니다.
네네.
거기에 동쪽 고갯길이니까 그 창덕궁 넘어가는 그 고갯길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그 이화동 사거리 해가지고 또 내려가면 흥인지문을 만나죠. 예, 예.
네네네네네.
그, 그, 그 고갯길에 길을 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뭘 세워라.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율곡로가 난 길인데 조선시대 내내 그 율곡로라는 건 없었죠.
네. 그러니까 이게 막아야 된다.
네, 그렇죠. 거기는 길을 내면 안 된다.
막혀 있어야 된다, 이렇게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가지고 그 북촌 일대는 이제 뭐 양반들도 많이 살고 했지만 옛날 그 서울 한양 지도를 보면 그 지금의 율곡로 난 길로 큰 길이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그냥 경복궁에서 그 고관들 많이 살았던 북촌 마을 지나면 이제 바로 창덕궁, 창경궁 나오고 그 아래 종묘 나오고 그냥 그거예요.
음,
거기는.
나
네, 거기는 그거 그냥 그거고. 그 다음에 장위동문. 장위동문이라는 게 장위동이 그 두 개가 있는데 요거, 요 장위동이 아마 그 효자동 쪽을 말한 걸로 추정이 됩니다. 물론
동대문구 장위동 지금 장위동은 아니겠죠, 설마.
아, 그 장위동 말고요.
그러니까.
지금의 그 저기 뭐야 부암동 일대 거기를 또 거기를 또 장위동이라고 했는데 이, 이 실록에 나오는 한자는 그 부암동 일대를 뜻하는 장위동과 한자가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아,
근데 사실 옛날에 그 한자 지명이라는 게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아, 그치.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예를 들면 연희궁 같은 것도 연희궁을 쓰는 한자가 여러 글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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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이 장위동문은 이 논리적으로 따르면 지금의 효자동, 그다음에 사직공원 있는 이 일대를 말하는 거라고 추정됩니다.
그렇다면서요.
그러니까 그 경복궁의 왼쪽 그 관광방 동쪽으로 가면 종묘가 있고요.
네네. 네.
경복궁의 오른쪽 장위동 쪽으로 가면 효자동 지나자마자 사직이 있는 거죠. 예.
음,
근데 옛, 그 옛 돈의문 자리가 그 사직을 바로 지나자마자 돈의문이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는 문을 만들어 놨다는 건 길을 냈어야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길을 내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기는 길을 내면 안 된다.
아,
음, 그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종묘 사직 있는 그, 그 길은 거기는 일반인들 통행을 하게 하지 맙시다라는 뜻이기도 하고, 예, 아무튼 이게 경복궁의 좌우 팔이다.
아, 그러네, 진짜.
그러니까 여기는 지맥, 길을 열지 않아서 지맥을 온전하게 해야 된다.
어,
그래서 그 실록에 보면 그대로 따랐다. 그러니까 이제 예, 문을 막고 기, 뭐 이미 나 있던 길도 없애고 뭐 했다는 얘기겠죠.
음, 그 문을 없앴다. 음,
이때 돈의문이 막혀요. 아, 이때 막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문을 막았으니 대신 서쪽 대문 역할을 할 수 있는 문이 뭐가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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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길이 아닌 다른 길에.
예, 예, 예.
예. 그래서 새 문을 하나 내 가지고 서쪽에 열어서 왕래에 편하게 했다.
음,
그래서 그 문을 이제 새 문이니까 새 신자 써서 신문 이렇게 이제 부르고, 그 문의 이름이 서전문이에요.
아, 서전문.
서전문. 예, 예, 서전문인데 그 서전문이 아마도 지금 이제 추정하기로는 그 지금 서울특별시 교육청 있는, 그러니까 그 사직 그 터널 있는 데서 지금의 돈의문 터 거기로 오는 그 뒤쪽 길이 있어요.
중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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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옛날엔 기상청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기가 뭐 서울 무슨 기상 뭐 뭘 바뀌었고, 그 다음에 서울시 교육청이 있고, 그렇게 내려오다 보면 강북 삼성병원을 만나고 지금 돈의문 터랑 이어지는데 거기쯤으로 추정이 되는데 서전문 터가.
그게 또 사람 다니기 쉽지 않은 곳인데.
근데 서전문 터가 거기가 된 데는 또 이, 이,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그때 이제 내기 좋은 자리로 추천이 된 게 태종 때에 이제 태종의 최측근 신하 중에 하나였던 이숙번이라는 사람의 집 앞이었던 거예요.
예. 아, 이거 이숙번 얘기 또 나오네요.
예.
예.
거기가 추천이 됐는데 이숙번이 여기 하지 말아라. 여기 하지 말고 그 그때 이제 상왕으로 물러나 있던 정종 있잖아요.
오. 네, 네.
예. 그 집 앞으로 해라. 그래가지고 <laughs> 거기로 놨다는 거예요. 예. <laughs> 예.
아, 참.
그래 거기에 서전문이 생겼다가 이제 몇 년 후에 한 십 년 좀, 좀 못 지나서 세종 때 이제 그 이 도성을 한번 이제 대거 이렇게 보수를 하는 일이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해야지.
예.
예.
그때 지금의 돈의문 터에 돈의문을 다시 세운 거예요.
아니 뭐 사실상 지금 뭐 이렇게 언덕이나 뭐 큰 길이나 이런 거 놓고 보면 지금의 돈의문터가 맞는 거죠, 사실.
예. 돈의문 터가 맞고 흥인지문과 그렇게 되면 이제 종로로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됩니다.
그치, 그치. 일- 일직선이 되는 거고. 예. 근데 그 <laughs> 진짜 밑도 끝도 없긴 하네요.
예.
그 교육청 거기는.
네, 그, 그 위에, 그 언덕 위에.
예.
그, 그래서 아무튼 거기 돈의문이 이제 다시 세워졌고, 그 문도 이제 새로 세워졌으니까 세문, 세문 그래갖고 그 안쪽을 이제 세문 안, 예, 세문안길, 그 이제 한자로 신문로, 지금의 지명이 그래서 생긴 거죠.
네. 네. 세문안길. 아, 그러네. 신문로가 새로운 문이라는 뜻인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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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신문이, <laughs> 신문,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newspaper가 아닌 거죠.
예, 그 newspaper 아니고 새로운 문, 예, 세문, 세문길이다 그 얘기죠.
예. 헷갈리기 딱 좋은 이름입니다.
그래서 거기, 거기에 이제 사대문 안쪽을 세문 안이라고 그런 거고, 바깥쪽은 세문 밖이었겠죠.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의 서대문구 쪽.
예.
세문 안, 그래서 거기 세문 안 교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언더우드 선교사가 세운, 그러니까 그 이쪽 남한에서는 제일 오래된 교회인데, 그러니까 그냥 거기 지명이 세문 안이었으니까 세문 안 교회라고 지은 거예요, 이름을.
음. 음. 그러네요. 와, 그, 그 이름 자체도 거의 한 오백 년 가까이 흘러내려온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굉장히 오래된 이름이죠. 지금까지 쓰고 있잖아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쓰고 있고 육백 년이 넘도록 그 이름을 쓰고 있는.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그 돈의문은 숙종 때 한번 개축이 됐다가 천구백십오 년에 이제 전차길 내면서 헐리죠. 예, 그래서 우리 지금 뭐 다 남아 있거나 복원됐거나 했습니다만 사대문, 사소문 가운데 이제 서소문과 서대문 두 개가 없습니다.
음, 그쵸. 그래, 서쪽이 없네요.
예, 서쪽이 없어요.
어, 그러네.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묘하네요.
네, 네,
서쪽만 없네요, 진짜. <laughs> 알겠습니다. 어, 천사백이십이 년 돈의문이 현 돈의문 터로 <laughs> 이전 설치가 됐었고요.
네. <laughs> 네, 네, 참 제, 제 목소리가 참 어렵네요.
삼월 십오일에, 예, 삼월 십오일에 있었습니다.
네. 네. 네.